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HOTO라는 브랜드에서 깔끔한 디자인의 공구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집에 다들 어느 정도는 구비하고 계실 공구들, 막상 필요해서 사용하려고 보면 하나 둘씩 없어져 있는 경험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면 슬슬 교체 주기가 되신 분들, 예쁘고 깔끔한 공구를 써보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겠네요. HOTO 스마트 레이저 거리 측정기. 다들 집에 줄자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하지만 이 거리 측정기가 있다면 줄자로는 재기 힘들거나 버거웠던 일들을 한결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과연 거리를 제대로 잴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들 수 있지만 레이저를 이용한 이 스마트한 측정기는 30m까지의 거리를 잴 수 있는데 최대 오차 범위가 2mm에 불과해 사실상 오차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랍니다. 앱과 연동하여 측정 수치 데이터를 저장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 하나하나 적어가며 치수를 재야 하는 불편함까지 덜어주네요. 또한 제품 자체 길이를 포함 또는 제외할 수 있는 모드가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손쉬운 측정을 할 수 있게 만든 세심함도 돋보이는 제품이랍니다. Type-C 충전 방식으로 손쉬운 충전이 가능하며 전력 소모가 적은 히든식 OLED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전력량, 측정 데이터, 블루투스 연결 상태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쯤 가지고 있다면 정말 활용도가 높을 거예요. HOTO 스마트 휴대용 에어펌프. 차량이나 자전거, 바이크 등 타이어에 바람이 빠져 충전해야 하는 상황인데 막상 어디에 가서 충전을 해야 할지 고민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주유소나 자전거 판매점 등 주유나 물건 구매 없이 충전 요구하기가 눈치 보여서 매번 당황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제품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서 언제든지 다양하게 활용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간단한 조작 방식으로 자전거, 바이크, 차량, 공 등 여러 곳에 적용 가능합니다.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탑재로 더욱 쉬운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 역시 C타입 충전 방식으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TPU 소재의 외부 케이스로 미끄럼 방지 및 충격 흡수가 뛰어납니다. 아담한 크기를 가진 똑똑한 이 제품은 상단부의 LED 라이트 점등도 가능해서 어두운 곳에서 작업도 문제없어요. 이 제품만 있다면 오랫동안 공기압 충전 걱정 안 해도 되겠죠? HOTO LED 손전등. 혹시 모를 정전, 사고에 대비해서 손전등 하나는 구비하고 있어야겠죠? 깔끔한 디자인에 성능까지 갖춘 이 손전등은 특별하진 않지만 기본기가 탄탄하답니다. 1000루멘의 밝기로 200m까지 비춰줄 수 있고 두 개의 심플한 버튼으로 밝기 조절, SOS 모드가 분리되어 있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완충 시 최대 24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해 비상시나 캠핑 시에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기본 구성으로 들어있는 디퓨저와 결합 시 램프처럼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 2600mAh 배터리 내장에 충전은 C타입 방식의 히든 포트로 되어 있어 보다 깔끔해 보이고 이물질 유입도 막아줄 수 있겠네요. 배터리 잔량 확인은 전원부의 색상 변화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카라비너 형태의 손잡이가 적용되어 있어 걸어서 사용하거나 휴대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어디서나 사용해도 거부감 없을 예쁜 디자인의 LED 라이트였습니다. HOTO 정밀 드라이버, 손재주가 좋아서 다양한 소형 제품을 수리하실 수 있는 능력자라면 이런 제품 어떨까요? 작은 크기의 안경, 시계, 핸드폰, 노트북, 드론까지 다양한 제품을 수리할 수 있는 고품질의 비트 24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런 세밀한 비트들은 물러지는 게 걱정일 수 있는데요. HOTO사의 비트는 S2 합금 소재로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한답니다. 듀얼 헤드 적용으로 좀 더 컴팩트하게 제작되었고 교체 또한 편하게 마그네틱 슬롯이 적용되었답니다. 비트를 따로 보관할 필요 없이 제품 내부에 수납하는 방식이라 분실 걱정을 덜어주고 휴대성도 좋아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간단한 수리 정도는 이제 내 손으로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HOTO 전기 드릴, 전동 드릴, 전동 드라이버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주목해주세요. 일반적인 드릴과는 겉보기부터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버튼 하나로 용도에 맞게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30Nm의 강한 토크의 힘을 낼 수 있고 최고 속도는 1400rpm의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쁜 디자인에 어울리지 않는 강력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펄스 모드, 자동 토크 조정 모드 등 디스플레이를 보며 초보자도 사용하기 좋답니다. 보통의 드릴은 따로 배터리를 구매하거나 유선으로 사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이 제품은 2000mAh 대용량 리튬 배터리가 내장된 C타입 충전 방식으로 접근성이 좋은 점도 장점이라 할 수 있답니다. 고품질을 자랑하는 8개의 드릴과 10개의 드라이버 비트가 함께 제공됩니다. 전동 드릴로도 드라이버로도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 예쁜 디자인, 강력한 성능, 사용 편의성까지 어느 것 하나 놓친 것이 없는 강력 추천 제품입니다. HOTO 무선 전동 드라이버, 나는 헤비한 드릴까지는 필요 없고 이케아 가구 정도 조립하는 정도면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이 귀여운 제품은 어떨까요? 원래 샤오미에서 팔던 제품을 HOTO사에서 디자인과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여 자체 브랜드로 출시한 제품인데요. 뒷면에 조임, 풀림, 잠금 버튼이 깔끔하게 배열되어 있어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 특징이랍니다. 사실 HOTO사에서 나오는 제품 디자인이 제 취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많은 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일 거예요. 이제껏 봐왔던 많은 제품들 중에 가장 예쁜 제품이 아닐까 하는데요. 5Nm의 토크를 가지고 있고 S2 합금으로 만든 고품질의 드라이버 비트 10개가 제공됩니다. 역시 C타입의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두 가지 색 모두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HOTO 무선 글루건. 이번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글루건인데요. 125mm universal 수지의 글루 스틱을 사용해 일반적으로 쓰는 제품들과 다르게 안전하며 친환경적이고 냄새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Type-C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배터리 용량 2000mAh로 한 번 완충하면 100m 연속 사출이 가능할 정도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쁜 디자인뿐만 아니라 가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해주는 칩이 내장되어 있고 3분 동안 작동이 없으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여 과열로 인한 화재 위험이 없습니다. 작동 후 가열 지시등이 켜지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직관성으로 어린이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보이네요. 단점이라면 7mm 접착제만 사용 가능한 점이지만 같이 판매하고 있는 접착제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하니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동사에서 나온 제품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HOTO 공구함 세트 1단 케이스 디자인부터 먹고 들어가는 공구함 세트예요. 실제로 디자인 부문에서 수상까지 한 이 제품은 깔끔한 외관에 튼튼한 내구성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구성품으로는 클로해머, 고무해머, 비트 세트, 다용도 스크류 드라이버, 자동 잠금 측정 줄자, 스패너, 다목적 플라이어 등이 있는데요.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에 1710g 밖에 안 하지만 기본적으로 필요한 툴을 적절히 갖춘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할 건 없지만 탄탄한 기본 구성을 갖춘 누구나 욕심낼 만한 예쁜 공구함이네요. 지금까지 직구빨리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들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 찾아 들고 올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